전기오븐 청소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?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전원 코드를 뽑아주십시오. 제품 전면 투시창은 부드러운 헝겊이나 스펀지에 중성세제를 묻혀 세척 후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. 조리실 전면은 젖은 행주에 중성세제를 묻혀 결을 따라 좌우로 닦으면 말끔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조리실 내부는 부드러운 헝겊이나 스펀지에 중성세제를 묻혀 세척 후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. 청소 시 철수세미나 표면이 거친 수세미를 사용하면 코팅이 벗겨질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마세요. 사용한 법랑 용기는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린 후 중성세제를 사용하여 행주, 스펀지, 수세미 등으로 닦아주세요. 깨끗한 물로 씻은 뒤 마른 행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. 물받이가 분리되는 제품은 물받이를 분리한 뒤 물을 버리고 세척 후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. 재결합 후에는 반드시 문을 열어 물받이에 문이 걸리는지 확인해주세요. 요리 후 조리실 내부를 닦아주는 것이 냄새 방지를 위해 좋습니다. 또한 수시로 문을 열어두거나 깨끗한 행주로 자주 닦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전기오븐 사용 시 냄새가 나거나 소음이 나요? 전기오븐 사용 시 냄새가 나요? 제품 처음 사용 시에는 히터나 팬에 의하여 내부 부품이 가열되면서 타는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. 조리실 내부에서 냄새가 날 경우 부드러운 헝겊이나 스펀지에 중성세제를 묻혀 청소 후 마른 행주로 닦아주세요. 건조 탈취 기능을 사용하시면 보다 쉽게 냄새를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. 전기오븐 사용 시 소음이 나요? 요리 시에는 음식이 맛있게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내부에 윙하고 팬이 작동하는 소리가 나며 또한 요리 시 또는 완료 후 조리실 내부에 뜨거운 열기를 배출하기 위해 윙하고 냉각팬이 작동되는 소리가 발생합니다. 자동 냉각 기능은 별도 설정 없이 기본적으로 설정된 기능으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정지됩니다. 또한 전자레인지 기능 사용 시 에너지 발생을 위해 초기에 웅하고 동작음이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제품에 이상이 있는 건가요? 전원이 안 들어와요.
먼저 콘센트에 전원 코드가 꽂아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제품 손잡이를 당겨서 문을 한번 열었다 닫은 후 화면에 전원은 들어오는지 문은 제대로 닫히는지 확인하세요. 제품 정면 우측에 대기 전력 제로 스티커가 붙은 제품은 문을 한번 열어야 전원이 인가되고 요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스티커가 없는 빌트인 제품인 경우 전원 버튼을 약 삼 초간 누르면 띵 소리와 함께 화면에 전원이 인가되고 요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중에 전원이 꺼져요. 사용 중에 갑자기 제품의 화면이 안 나오거나 전원이 꺼지고 차단기가 내려가면 멀티 콘센트의 전압 및 전류 용량을 확인해 주세요. 멀티 콘센트의 용량이 전류는 십육 암페어, 전압은 이백오십 볼트인 제품을 사용하세요. 또한 여러 전기 제품을 연결하여 동시에 사용할 경우 차단기가 내려가 전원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올바른 사용은 멀티 콘센트에 단독으로 연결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 시 음식이 고르게 데워지지 않는다면 조리물의 부피가 작은 경우에는 구이 삭스 위에 내열 접시를 올린 후 조리물을 담아 사용해보세요. 이는 조리실 우측에서 에너지가 발생되어 음식을 데우는 원리이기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뚜껑, 랩 등을 씌워 조리하거나 장기간 냉동 보관된 식품은 이십 분 이상 실온 해동 후 사용하면 좋습니다. 속이 깊은 사기 그릇을 사용할 경우 열의 순환을 막아 가열이 약할 수 있으니 넓은 접시나 평평한 그릇을 사용하여 해동시켜주세요.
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. I just wanna be with you. Tell me you wanna be with me. Magic.